우리 찬송가 백오십사 장입니다. 백오십사 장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 백오십사 장 찬송입니다. 생명의 주여 면류관 받으시옵소서. 날 위해 쓰신 가시관 나 기억합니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누셨던 무덤 내게도 보이시옵소서. 잠드신 동안 천사가 굳게 지키었네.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마리아처럼 새벽에 주께로 갑니다. 빈 무덤 내게 보이사 날 가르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고난의 잔을 날 위해 다 마셨나이다. 나 항상 나의 십자가 감당케 하소서. 저 겟세마네 기도를 늘 기억하게 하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날 인도하소서. 아멘.
만복의 근원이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에게 기도하는 자리로 새로운 하루, 새로운 시간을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이 오늘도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간구하오니 그 간구에 귀를 기울여 주옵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복된 주의 자녀들이 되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 아침에 하나님, 각각의 가정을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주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옵시고 가정의 불안함과 염려는 제하여 주시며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복이 가득한 믿음의 가정들이 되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가족 한 사람 한 사람들에게 하나님 건강으로 함께하여 주시며 부모나 자녀나 모두에게 평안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또 가정마다 졸업을 하고 입학을 하는 그러한 가족들이 있을 터인데 하나님 모든 과정 과정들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사 그 과정을 통하여 새로운 희망과 새로운 꿈을 꾸는 복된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 칠 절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아멘. 베드로가 이제 성도들을 향하여서 권면하는 거죠. 교회 공동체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얘기했었습니다. 근데 이 염려하지 말고 그러니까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이 얘기는 뭘 근거로 해서 얘기하는 거냐면은 어제 우리가 이제 읽어보았던 말씀에 보면 교회의 리더라고 하는 사람들, 교회 공동체의 구성원들에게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면요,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득을 위하여 하지 말고 이런 표현을 쓰고 있죠. 그 다음에 삼 절의 말씀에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고 이런 표현도 있어요. 그러니까 교회 일을 할 때 누구의 이득을 위해서 하지 말라라는 얘기는, 그리고 또 주장하는 자세로 하지 말라라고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 주어가 다 누구냐면 나거든요. 나. 그러니까 교회는 나를 위해서 교회가 움직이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교회가 움직이느냐 하면 예수님을 위해서 교회가 움직여야 된다. 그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직 예수님만이 드러나는 곳이 교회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각각에 보면 사람들이 자기를 중심으로 움직여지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주장하면 다 들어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베드로가 보고 있는 그 교회 공동체 안에도 그런 것들이 드러나다 보니까 이 이야기를 콕 집어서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갑자기 그 얘기를 콕 집어서 얘기할 때에는 없는 걸 가지고 갑자기 생각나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이 두루두루 공동체 안에 드러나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교회라는 데가 누군가의 이득, 한 사람의 이득, 어떤 부분의 이득을 위해서 움직여지면 안 되고요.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익을 위해서 움직여지는 데예요. 예수님만을 위해서 움직여지는 데고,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사람의 주장이 모든 일들이 다 되는 것처럼 아무리 주장을 해도 그것으로 되지는 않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오늘 성경 말씀에 두 가지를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의지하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의 손을 의지하라. 여러분, 능력의 손을 의지하라는 게 뭘까요? 그, 그, 손 아래에서, 능력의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이렇게 되어 있죠. 겸손하라는 얘기는 낮아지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능력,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그 말씀의 근거에서 나는 뭐 해야 되느냐면 주장하지 않고 내 이익을 주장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낮아지는 것이죠. 교회는요, 참 놀랍습니다. 저도 짧은 목회 생활을 해가면서 경험하는 많은 부분 중에 뭐냐면, 우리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누구 하나냐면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라는 걸 알게 되는 거죠. 근데 그 낮아지는 자리로 가는 게 그렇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우리 눈에 보면 아, 이건 이건 아닌 것 같거든요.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우리 가운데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그것은 어디서 축적된 거냐면 내가 살아온 경험 속에서 축적이 되어 왔거든요. 그리고 내가 배워왔던 지식 속에서 축적이 되어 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너무 단단해가지고 그것을 뛰어넘어서 일을 하시는 하나님의 세계를 우리가 못 볼 때가 너무 많은 거죠. 그러니까 그 테두리 안에 내가 딱 고정된 테두리 안에 내가 어, 갇혀버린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항상 그것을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경험을 뛰어넘어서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걸 못해요, 우리가 잘. 그 무슨 얘기냐면 낮아지지를 못하는 거죠.
예. 예수님이 여러분 이 세상에 오셔서 마가복음 십 장에서 제일 먼저 해주신 말씀이 뭐예요? 섬김을 받으려 온 것이 아니라 섬기려 왔다라고 하죠. 내가 낮아지는 자리로 가는 거거든요. 낮아지는 자리로 가면 갈수록 누가 우리를 높이시느냐 하면 하나님이 높이시는 거죠. 예. 이거를 우리 신앙생활하면서 계속 체험을 해야 되는데 누가 나를 조금만 무시하면 나는 막 그냥 자지러집니다. 그냥 그날 밤은 그냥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냥 그러려니 하고 가면, 왜냐하면 변화되는 게 하나도 없거든요. 그 사람이 그런 말을 했다 그래서 내가 낮아지는 것, 내가 없어지는 것도 아니고 아무렇지도 않은데 <clears throat> 그냥 나만 드글드글 끓어서 막 정신이 하나도 없죠. 예, 그럴 필요가 없다 이겁니다. 그냥 그러려니 하는 거죠. 아, 그 사람은 나를 그렇게 보는구나. 그럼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지. 그러면 또 생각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를 그렇게 보면 어? 그런 면도 있었나 하고 나를 또 공부해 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나를 높이면 내가 그럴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하고 또 나를 공부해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커져가는 걸까요? 나라는 사람이 커져가는 자리거든요, 이게. 근데 낮아지지를 잘 못하는 거죠. 그런데 성경은 끊임없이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낮아지라는 거다. 낮아지면 누구의 능력이 보이느냐 하면 하나님의 능력이 보이는 겁니다. 내가 높아지면 뭘 못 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자꾸 가리우는 거죠. 이건 아니야, 저건 아니야, 요건 아니야 라면서 계속 가리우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교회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것은 한없이 낮아, 지금도 낮아져야 되고 계속 낮아져야 되는 거죠. 그래야 누가 하시는 일을 보게 되느냐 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신앙의 길은요, 내 주변에 사람이 얼마나 많으냐 하나 중요하지 않고요. 교회에서 내가 얼마나 인정을 받느냐 하나 중요하지 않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내가 섬기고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관점이거든요. 너는 교회에서 누군가를 잘 섬기고 있느냐. 우리 믿음의 사람이 영광에 이르는 유일한 길은 딱 한 가지인데 가장 빠른 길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은 한없이 낮아지는 것입니다. 한없이 내가 낮아지려면 어떻게 해요? 나를 자꾸 내가 바라보아야 해요. 그래야 내가 낮아지는 자리로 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익을 취하고 자기를 주장하는 신앙 공동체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가장 첫 번째 길은 뭐예요? 하나님의 그 능력의 손 아래에서 내가 낮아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느냐면 염려하지 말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염려하지 말라. 그렇죠? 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어, 왜 이익을 취할까? 왜 나를 주장할까? 예, 이거 염려가 많아서 그럽니다. 아, 이렇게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저렇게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 늘 말씀드리죠. 우리 인생의 제일 큰 일은 내가 죽는 일밖에 없어요, 여러분. 세상에 그렇게 큰 일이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뭐 그냥 큰일 날 것처럼 해요. 큰일 날 것처럼. 별로 큰일 날 일이 별로 없어요. 예. 그런데 왜 우리가 이런 생각을 갖느냐 하면 염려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염려. 이 염려라는 단어가 헬라어로는 메림나테라는 단어인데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 있는 거다. 하나는 나누다, 하나는 마음. 마음이 갈라지는 게 뭐예요? 염려거든요. 마음이 갈라지는 게 염려예요. 염려예요. 제가 가만히 보니까 좋은 것도 염려를 하더라고요. 식당에 가서 메뉴판을 보면서 한참 동안 고민들을 해요. 뭘 먹을까? 뭘 먹을까? 뭘 먹을까를 너무 고민하죠. 이거 먹으려고 그러면 이거 먹고 싶고, 저거 먹겠다고 결정하면 이것도 먹고 싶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여러분? 다 시켜서 드시면 되거든요. 그 중에 한 번 드시고 또 드시고 싶으면 다음에 가서 또 드시면 되죠. 예, 그거 고르느라고 정신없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뭐라 그럽니까, 여러분? 요즘에 그 저기 메뉴판도 오지도 않아요, 사람이. 하도 고르지를 못하니까 알아서 화면 보고 고르세요라고 얘기하잖아요. 아예 그냥. 그리고 사람도 오지도 않아요. 거기서 계산하라 그러고 거기서 다 주문하고 알아서 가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갈라지는 거예요. 이게 자꾸 마음이 갈라지는 거예요. 이 영어 표현으로는 worry라고 그러죠. Don't worry, 걱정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worry라는 어원도 그래요. 물어뜯기다예요. 물어뜯기다. 이빨로 꽉 목에 물어뜯기 뜯어 있는 그런 장면이에요. 뭐라면요, 염려에는 물어 염려에 물어 물리면은요 아무것도 못합니다. 무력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짐승이 사냥할 때 다른 짐승이 뭘 잡아보고 확 그냥 목을 확 물어 뜯어버리잖아요. 왜요? 상대방이 꼼짝도 못하게 만드는 무력해지는 존재거든요. 그렇게 가만히 사자가 기다리잖아요. 죽을 때까지. 염려가 그런 겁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거죠, 염려라는 게.
그런데 여러분, 염려를 맡기라고 돼 있죠. 맡기라. 누구한테 맡기는 게? 능력의 손에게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돌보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나를 돌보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셔요. 예. 나는 나를 돌본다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나를 돌볼 때는 한쪽 돌보는 거고, 하나님이 우리를 돌볼 때는 전방위적으로 우리를 돌보는 거, 지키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너무 근심하고 힘들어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어로는요, 이게 맡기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맡기다라고 할 때 우리나라 표현으로, 그 히브리어 표현으로는 단어가 뭐냐, 꼴이라 그래요. 꼴, 꼴. 예. 히브리어로는 염려를 맡기다 할 때는 꼴이라고 단어를 쓰는데, 그, 그것이 뭐냐면 어떤 사람이요, 큰 돌을 자기가 짊어지고 가다가 누군가를 만났어요. 근데 그 사람이 힘이 있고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 짊어졌던 돌을 내려놓고 그쪽으로 굴려버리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히브리어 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를 누구한테 굴려버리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렇게 굴려버리는 거죠. 그걸 맡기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맡기다. 이건 누가 하는 거예요? 내 짐을 그분에게 맡기는 건 누가, 누가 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거잖아요. 내가. 내가 맡기는 거 굴려버려야죠. 이런 용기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런 용기가 있어요. 누가복음 십 장에 보면 마르다가 예수님 왔다고 너무 좋아가지고 막 좋은 음식 만들려고 열심히 일을 했어요. 열심히 일을 하는데 화가 나는 거예요. 일은 진척은 없죠. 마리아는 예수님 곁에만 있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리아한테, 예수님한테 뭐라 그래요? 마리아도 좀 이 일 좀 하도록 좀 권면해 달라고 얘기하죠. 예수님이 하신 많은 일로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많은 일로 염려하지 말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이요. 예수님을 잘 섬기려고 해서 일을 하는 것도 뭐가 돼버렸어요? 염려가 돼버렸어요, 여러분. 그걸로 염려하지 말라는 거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교회 와서 막 이런 일을 저런 일을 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정말 중요한 건 우리가 교회를 왜 왔어요? 예배를 드리러. 예배만 잘 드리면 그것으로 백 퍼센트 잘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봉사의 내용들을 자꾸 줄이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죠. 가만 보면 우리는 그냥 교회만 오면 분주해요. 이 일 저 일, 요 일 저 일 막 계속 하려고. 아니 왜 교회 와서 이렇게 분주해야 될까요? 단순해야 되는 교회는요, 예배 드리고 성도들 간에 앉아서 교제하고 때 되면 집에 가고, 예배 드리고 교제하고 집에 가고.
염려를 하나님 앞에 맡길 수 있는 사람, 이 진짜 신앙생활을 잘 해나가는 사람들이죠. 사도 바울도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뭐 하라는 거예요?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러죠. 염려는 아직 없는 것들에 대한 그것에 대한 두려움이거든요. 감사는 현재에 대한 감동이에요. 그러니까 현재를 오늘 잘 살아가는 사람은 감사가 있고요. 현재를 불안해하는 사람은 뭐 때문에 그런가? 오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아직 오지 않은 어떤 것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과 다름이 없어요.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염려를 하나님 앞에 맡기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 거죠. 염려가 뭐라 그랬어요? 마음이 갈라지는 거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오늘 이 두 가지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또 하나는 뭐예요? 염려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주께 맡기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많은 염려를 주님에게로 다 던져버리십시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시는 주의 말씀을 의지해서 오늘도 행복하게 살아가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